안녕하세요, 꼴롤입니다. 지금부터 스카이림의 잉여킹 드래곤을 공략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가기 전에 아케이디아의 가마솥에 들려 포션을 넉넉히 사두도록 해요. 자, 모든 준비가 끝났으면 서쪽 감시탑으로 갑시다. 서쪽 감시탑으로 가면 우리의 이릴레스정이 탱커들을 끌고 드래곤을 잡으러 같이 가줘요. 아, 설명이 늦었는데 지금 잡으러 가는 드래곤은 스카이림에서 나오는 드래곤 중 잉여 중 잉여킹인 미르물리어란 놈이에요. 이 미르물리어란 놈의 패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물어뜯기, 브레스, 날면서 브레스. 참고로 브레스는 보기만큼 아픔으로 적절히 잘 피해 다닙시다. 그럼 이제 이 겁나 세 보이는 녀석을 어떻게 잡냐고요? 방법은 간단해요. 패고 지지고 활로 쏟아보면 언젠가 죽이게 돼 있어요. 드래곤을 죽이고 화이트런에 돌아가면 리디아라는 새끈한 동료를 얻을 수 있어요. 그럼 수고.